자, 그리고 이과 갈 사람들은 미리 내가 공부할 거 있으면 미리 뭐 주라 그랬는데 어떤 학생 두 명이 자료를 요청했는데 약간 늦어서 여튼 미안하고 정리합시다. 여기 보세요. 지난주에 뭐 했냐? 여기 보자. 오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빨리 정리를 합시다. 지난주에 뭐 배웠어? 또 외로워진다. 씨. <laughs> 도대체. 아니 왜 니네 학년이 18기지 니네. 아, 18기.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아, 18기 왜 이렇게 친해지기 힘들지? 16기 애들은 거의 지랄도 아니었는데 17기도 밝은 애들이었고 18기는 아무 애들이, 야 니네 무슨 띠야? 어? 이런 멍멍이 새끼들. <laughs> 갑시다. 자, 지난 시간에 뭐 배웠어요? 지난 시간에 이런 거 배웠습니다. 아, 정신 차려봐! 언니야! 눈 떠라! 라고 이야기했다. 자, 산과 염기를 배웠고요. 산과 염기를 기반으로 무엇에 대해서 정리를 하셨습니까? 대답해보세요. 또 한글 몰라? 중화 반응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을 했습니다. 산과 염기를 배우기 위해서는 무엇에 대한 정의가 필요하다. 읽어봐. 무슨 결합물질? 이온 결합 물질에 대한 정의가 필요하다 그랬지. 그치? 정리가 필요하다. 다시 이온 결합 물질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이온 결합 물질을 커다랗게 몇 개로 나눴습니까? 눈 떠야지. 복습하는 건데 여기 봐야지. 책보다 내가 더 잘생겼잖아. 왜 책을 보고 지랄이들이야. 아, 녹화되고 있지? 보세요 여러분. 자, 저는 소중한 사람이니까 이온 결합 물질 몇 가지로 나눠진다? 세 가지로 나눠지는 거죠. 첫 번째 누가 있어요? 산이 있고요. 두 번째 누가 있어? 염기가 있고, 세 번째 뭐가 있다고 그랬어? 염이 있다고 했죠. 그치? 그래서 이 염을 몇 개로 다시 나눴어? 두 개로 다시 나눴어. 하나가 뭐였어? 수용성 염이라는 애가 있고 또 하나가, 그렇지, 불용성. 다른 말로 뭐가 있어? 앙금이 있다고 했어. 해서 나 이렇게 썰어버렸네. 아래쪽에 들어가는 건 이온결합 물질이 아니니까 뭐가 되겠어? 하나가 누가 되고 금속결합이라는 애가 있고, 맞지? 또 하나가 뭐가 있을까요? 공유결합이라는 애들이 존재하는 거죠. 이해했나? 그래서 우리가 유의미하게 생각해야 되는 애들은 바로 얘네인 거지. 맞아? 여기서 이제 논란이 있으니까 정신 차리고 잘 들어야 돼. 얘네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고? 세 글자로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랬어. 읽어봐. 시작. 뭐라고? 전해질이라고 한다 그랬어. 전해질의 기본 전제가 뭐야? 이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뭐에 녹아야 돼? 물에 녹아야 될 거 아니야. 물에 녹고서 전기가 뭐 해야 돼? 통해야 되겠지. 즉 전기 전도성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했니? 정신 차려. 자, 정신 차려. 아, 왜 남을 봐? 부끄럽잖아. 자, 정신 차려. 질문. 질문이야. 아들아, 나 봐야지. 여기 봐. 핸드폰보다 내가 더 잘생겼어. 자, HCl이라는 애가 있어. 질문이야. HCl은 이온결합 물질이야, 공유결합 물질이야?
말해 빨리. 공유결합이지. 그치? 근데 내가 여기에다가 누굴 갖다 집어넣었어? HCl을 집어넣었지. 이해했어? 그럼 이 HCl은 이온결합 물질이잖아. 다시 물어볼게. HCl은 공유결합이야, 이온결합이야? 그치. 소리가 줄어들었다. <laughs> 예, 그치. HCl은 공유결합 물질이야. 자, 봐봐. 이렇게 생각을 할게. 자, 박헌진이가 있다고 치자. 박헌진이는 악마의 모습이 강해요? 천사의 모습이 강해? 그치. 강조는 안 했는데 어떻게 알지? 천사의 모습이 강해. 그러나 나에게도 뭐가 있어? 악마의 성향이 있어. 이 새끼 확 죽여버려. 뭐 이런 성향이 있지. 다시 돌아와서 내가 뭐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HCl은 따라해봐. 공유성. 하라고. 공유성. 또 하나 뭐? 이온성. 두 가지 성질을 다 가지고 있어. 화원 내용이야 지금. 이해했니? 그건 뭐로 결정되냐면 그냥 들어. 질문해서 이야기하는 거야. H하고 F 있지, 그치? 요로 가면 갈수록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이 졸라 세. 얘를 그냥 뭐라고 하냐면 전기 음성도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즉, 걔 때문에 이 동네는 마이너스가 되고 이 동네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가 되는 거야. 이해했니? 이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차이가 졸라 크면, 다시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차이가 졸라 커. 즉 수치 차이가 커지면 걔를 우린 뭐라고? 이온 결합 물질로 분류하는 거야. 내 말 이해했니? 그러니까 애들이 헷갈릴만 하겠지. 뭐? 어떤 친구가 이렇게 질문했어. HCl은 공유결합 물질인데 왜 여기에 집어넣어요? 아, 일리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대전제가 뭐야? HCl이 뭐라고? 물에 녹아서 이온이 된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라고. 내 말 이해됐니? 또 하나 이야기한다. 자, 이러한 이온 결합 물질을 우리는 흔히 이렇게 이야기했어. A, B라고 이야기했지. 그치? 그럼 이 이온 결합 물질은 다시 주기율표상에서 어디 있어야 돼? 요 동네 A 있어야 되고 요 동네 B 있어야 되는 거야. 거리가 멀어야 된다고. 거리가 멀면은 주기율표상에서 거리가 멀면 무슨 결합 물질이 되는 거야? 이온 결합 물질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 더 이상 용어 쓰기 싫어서 그래 지금. 이해했니? 문과 애들도 배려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다시 갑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그러면 만약에 C라는 애가 있고 B라는 애가 여기 있다고. 이렇게 가깝지. 그럼 얘는 뭐가 될 확률이 졸라 높아. 어떻게 알았어? 그치? 공유결합 될 확률이 겁내 높은 거지. 내 말 이해됐니? 그래서 이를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 그냥 한번 듣고 마세요. 자, 읽어봐. 시작. 전기 음성도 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즉 특정 수치까지 이야기 안 할게. 전기 음성도 차이가 커지면은 무슨 결합이 되는 거고? 이온 결합이 되는 거고, 작아지면 무슨 결합이 되는 거야? 공유 결합이 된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이해했어? 자, 다시 돌아와서 고로 HCl이 뭐인 건, 이온 결합 물질에 포함을 시켰던 건 뭐 때문이다? 물에 녹기 때문에. 일단 이해됐니? 됐어, 여기까지? 자, 두 번째 상황 이제 설명합니다. 잘 보세요. 이렇게 산과 염기, 염을 나누었던 기준이 뭐야? 아레니우스 아저씨가 이렇게 나눠 놓으신 거라고. 됐어? 그래서 정리하자면 비커에 어떤 물질, 누구야? HB라는 애가 뿅 들어갔대. 뭐가 있는데? 물이 있는데. 이해됐나? 그럼 요 친구가 H 플러스하고 누구? B 마이너스로 성콩 뭐 됐어? 이온화가 됐지. 물에 녹아서 H 플러스가 나왔잖아. 이런 친구를 우리는 뭐라고 정의한다는 거야? 산이라고 정의한다고. 어디에서? 통과해서. 잠깐만. 통과해서. 통과해서. 이해됐니? 다시 NaOH가 있어. 다시 뭐가 있다고? NaOH가 있어. 아, 모두 다 소중한 가족의 아들, 딸이잖아. 다 챙겨야지. 통과해서 NaOH가 있는데 물에 뿅 들어가. 어떻게 돼? Na 플러스 OH 마이너스로 이온화되지. 누가 나왔어? OH 마이너스가 나왔지. 그럼 얘는 누가 되는 거야? 염기성이 되는 거야. 어디에서? 통과해서. 통합과학에서. 이해했나? 하나 더 할게. 자, 비커가 있는데 여기에 누가 들어갔어? 읽어봐. NaCl 들어갔어. 그럼 뭐가 되겠냐? Na 플러스하고 Cl 마이너스로 이온화되지. Look at me. H 있어요? 없어요. 어이, 좀 귀여운데. 다시. <laughs> 미안해. <laughs> 토할라 그러네. OH 있어요? 없지. 그치? 그럼 얘는 누가 되는 거야? 수용성 염이 되는 거지. 어디에서? 통과해서. 오케이? 산염기를 정의하는 방식이 몇 가지가 있다 그랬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지. 그 중에 몇 가지? 하나. 누구? 아레니우스 산염기에서. 이해됐니? 그럼 여기에 풍덩 누가 들어가? AgCl이 들어가. 이온 안 되지. 뭐요? 앙금이지. 그럼 얘는 전해질에 포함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잖아. 됐지? 자, 이제 듣고 넘어갑시다. 내가 카톡에다 남겼던 게 있어요. 자, 보세요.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자, 지금부터 그냥 간략하게 듣고 마는 거야. 1번 읽어봐. 시작. H2. 야는 물이야. 얘는 무슨 결합물질이야? 에? 어, 공유결합물질인 거 맞아. 잉? 다 비금속이니까. 그치? 근데 물은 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 그러면 이 새끼가 미쳐가지고 H 플러스하고 OH 마이너스로 자동 이온화돼. 듣고 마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동 이온화 된다고. 이해했어? 자동 이온화가 돼. 다시 갑니다. 자, 어떤 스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라고. 야, 물이야? 물이지. 물이야? 물이지. 근데 물이 아닐 수도 있어. 얘 뭐야? H 플러스하고 누구? OH 마이너스로 일부가 자동 이온화가 되는 거야. 이해했니? 그런데 여기 봐봐. 잘 봐, 잘 봐, 잘 봐.
우리 사랑하는 외대부고 애들 봐. 선우 왜 안 왔어, 이 쌍놈 새끼. 자, 다시 H 플러스 있지? 맞지? 요 H 플러스가 외로워 보여, 외로워 보여? 아, 고마워. 외로워 보이지? 그치? 그럼 외로우면 누구 만나야 돼? 친구 만나야 되잖아. 근데 야랑 사이가 안 좋아진 거잖아. 그럼 이 동네에는 누가 있어? 플러스가 있어. 이러지면 안 돼. 무슨 플러스가 있어? 어디? 여기. 그치? H2O가 있겠지. 이해했나? 그래서 요 친구가 요렇게 뭐 해버려? 달라붙어 버리는 거야. 그럼 뭐가 될까? H가 총 몇 개임? 3개가 되겠지. O 몇 개임? 하나가 되겠지. 그래서 H3O 플러스가 되는 거야. 화학반응식 적은 거 아니야 지금? 다시 간다. 물이 자동 이온화돼서 H가 나와. 이 새끼 외로워, 외로워? 외로워. 그래서 얘 누구랑 달라붙어? 또 다른 물이랑 달라붙어. 그래서 만들어지는 친구, 이 친구가 누구야? 하이드로늄 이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하이드로늄 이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이해했나? 이해했어? 그러니까 정리합니다. 하이드로늄 이온은 뭐야? 라고 이야기하면 그냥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어. 읽어. 수소 이온이야 라고 이야기해도 돼. 내 말 이해됐니? 이해했니? 제발 알아야 된다. 다시. 아, 학교에서 나갔으니까 알아야지 어떡해. 하이드로늄 이온이 뭐야? 아, 수소 이온과 동치시키면 된다고. 같은 친구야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내 말 이해했어? 그런데 요 상태에서 이제 잘 보세요. 얘가 H2O 1번이고 대슈? 야가 H2O 몇 번이야? 2번이야. 이해됐니? 그래서 1번과 2번이 반응해서 H3O 플러스하고 플러스 누구 하나 남아야 돼? OH 마이너스 하나 남아야 되겠지. 내 말 이해됐니? 그럼 자, 질문 갑니다. 이 친구는 반응물에서부터 무엇을 얻게 됐어? H 플러스를 얻게 됐지. 아하. 반대로 이 친구는 반응물로부터 생성물 오면서 H 플러스를 뭐 했어? 잃어버렸지. 돌아와. 앞서 이야기했던 아레니우스 산염기는 선생님이 예시를 들면서 뭐라고 했어? 물에 녹았을 때 H 플러스 OH 마이너스 나오면은 하나가 산, 하나가 염기. 중요하다는 거야. 효과음도 나온 거야 지금. 이해했어? 하나가 뭐? 산, 하나가 염기. 하나가 뭐가 되는 거야? 수용성 염이 되는 거잖아. 이해했니? 그런데 어떤 물질을 물에 녹였을 때 OH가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아하. 이해했어? 그래서 또 다른 방식으로 무엇을 정의하는 거야? 산과 염기를 정의하는 거야. 내 말 이해했니? 즉, look at me. 물은 물이야, 물이야. 물이고, 물은 물이야, 물이야. 물이라며. 스님이 말씀하셨다며. 물은 물이고 산은 산이라며. 아니라니까? 물은 뭐야? 산이 될 수도 있어.
이해했어? 물은 뭐가 돼? 염기가 될 수도 있는 거야. 뭔 소리야? H 플러스를 줘버리면 뭐가 된다고? 산이 된다고. 즉 H 플러스 하나를 기준으로 산과 염기를 나눌 수 있다고. 이해했나? 그게 화원에 있는 건데 학교 선생님이 가르치셨다라는 거지. 다시 뭐라고? 아, 그러니까 이쪽은 아레니우스고 얘는 브랜스테드 로우리를 이야기하는 거잖아 지금. 아니지. 다시 아레니우스에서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브랜스테드 로우리가 나왔다고 보면 되는 거야. 다시 봐. 다시 뭐라고? 아니, 그니까 정리하자. 자, 예중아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저기서 H 플러스 나오니까 그치, 물에 녹았으면 얘는 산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잖아 지금. 그치? 근데 자, 아레니우스의 경우에는 H 플러스 OH 마이너스의 존재가 있어야 된다고. 이해했니? 요 동네에는 OH 마이너스의 존재가 있다고 없다고? 없다고. 이해했어? 그래서 가장 기본값으로 얘 일단 설정하는 거고, 두 번째 이야기하고 싶은 게 바로 이런 거라고. 봐. 얘 이렇게 반응할 수 있잖아. 이해했니? 그리고 또 하나 NH3 플러스 H2O라고 반응할 수 있잖아. 이해했나? 그러면 얘는 내가 외우라고 이야기했네. 맞지? 얘 반응하면 어떻게 되겠어? NH4 플러스하고 누구? OH 마이너스 나오잖아. 이해했어? 그랬을 때 흉 요렇게 가면은 얘 H 플러스를 뭐 한 거야? 얻은 거잖아. 이해했나? 흉 요렇게 가면 얘 뭐야? H 플러스를 뭐 했다고? 잃었다고. 이해했어? 그래서 산과 염기로 정의할 수 있다고. 내 말 이해됐나? 됐슈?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에서 이야기하신 건 바로 누구? 얘를 설명하기 위해서 해당 내용 브랜스테드 로우리 산 염기를 정의하셨다라고 보는 거야 나는. 이해했어? 그러므로 너무 확실시, 너무 너무 확실하게 얘는 시험에 나온다라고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바라고. 내 말 이해했어? 됐슈? 일부 선생님들이 그냥 넘어가 버리는 케이스가 있는데 설명하셨잖아. 다시 정리합니다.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나누자. 요 동네 H 플러스 OH 마이너스 나와. 하나 산, 하나 염기. 고로 얘 정의하면 HB, 얘 정의하면 뭐라고 이야기했지? AOH라고 정의하자 그랬잖아 우리는. 이해했나? 그리고 얘는 누가 된다고? A, B가 된다고 이야기했잖아. 이해됐지? 물에 녹았을 때 각각 이온화가 된다까지 알고 있으면 되고, 두 번째 지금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하는 요 동네에는 뭐야? H 플러스는 H3 플러스 H3O 플러스랑 똑같다 라고 생각하라고 그냥.
화원 배우는 게 아니잖냐 지금. 이해했니? 그래서 이 친구를 뭐라고 이야기하더라? 하이드로늄 이온이라고 이야기하더라. 이해했어? 그리고 물이 일순간 이렇게 이온화가 돼서 H 플러스를 주는 경우가 있고 받는 경우가 있는데 H 플러스만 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산과 염기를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했나? 세 번째, 애들이 질문했던 게 뭐야? HCl은 공유결합 물질 맞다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건 뭐라고? 읽어봐. 전해질 상태인 거잖아. 기체가 아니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할 때 이렇게 이야기했어. HCl을 뭐라고 읽어요? 염화수소. 맞는 말이지. 근데 이 동네에서 염화수소라고 읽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물에 녹았으니까 염산이 되는 거고. 됐나? 그래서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뭐 했어? 100개 중에 대략 몇 개? 7개 녹아. 강산 되는 거고. CH3COOH는 몇 개? 100개 중에 3개 녹은 다음에 약산이 된다라고 이야기했잖아. 내 말 이해했나? 자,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보세요. 두 번째는 HB하고 AOH가 반응했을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 그랬어? 여기까지만 하고 쉬자 빨리. 자, 첫 번째 얘 이렇게 이온화가 됐지. 그럼 얘 뭐가 되겠어? H 플러스하고 B 마이너스하고 A 플러스하고 누구? OH 마이너스가 만들어질 거 아니야. 다 정리해. 시작. 설마 HOH라고 창의적으로 쓰지 말라 그랬지 내가. 뭐가 돼? H2O가 될 거 아니야 일단. 됐나? 두 번째 뭐가 될까? BA라고 하면 넌 이과의 기질이 조금 아니 여튼 <laughs> BA라고 하면 안 되죠. 규칙이 있는데 앞에는 플러스 뒤에는 마이너스니까 뭐라고 적어야 돼? 일반적으로 AB라고 적어야겠죠. 이해했어? 그런데 얘의 상태가 몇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죠. 야, 이렇게 두 개가 있지. AQ가 뭐야? 수용액이 되는 거고 아래로가 뭐야? 제 성적입니다. 그게 아니잖아. 아래로가 뭐야? 아래로가 앙금인 거야. 앙금. 그치? 그러니까 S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이해됐나? 그럼 얘네를 총 정리하면 뭐라고 이야기했어? 대답해봐. H는 뭐가 되는 거고? 산. 얘는 뭐가 되는 거고? 염기. 그치? 그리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물. 그렇지. 얘 누가 돼? 염이 될 수 있지. 일로 가면 앙금, 일로 가면 수용성 염이 되는 거니까. 플러스, 자, 읽어. 뭐가 있다고? 열이 있다고. 됐어? 그래서 정리합니다. 첫 번째 그릴 수 있는 그래프가 뭐라 그랬어? 특정 물질 뭐 하게 되면, 반응하게 되면 점진적으로 뭐가 증가하게 되는으로, 열이 증가함으로. 그렇지? 그래프는 우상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더 이상 반응 못하면 꺾인다 그랬지. 그치? X축 반응 시간 혹은 물질의 부피일 수 있지. 그럼 Y축은 누구예요? 반응 열, 중화열에 해당되는 거죠. 그럼 이때 이 피크를 달리고 있는 이 친구를 뭐라고 이야기해요? 중화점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어. 그래프 하나 나와서 이제 몇 개 그려야 돼? 또 그려야 되지. 또 누구 있을까?
아, 외로워지네, 씨발. <laughs> 또 누구 있어? 뭐 있을까? 어? 어? 또 하나 이런 거 있지. 올라갔어? 이? 요렇게 돼. 그치? 자, 잘 봐. 요 친구 화원에서 나오잖아? 그러면 앙금의 높이야. 이해됐니? 요 친구 통과해서 나오잖아? 그러면 누구? 아, 물의 부피가 되는 거야. 물의 부피는 눈으로 확인은 불가능하지만 산술적으로 점진적으로 이렇게 산술적으로 뭐 한다? 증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 이해했나? 그래서 얘는 두 가지 이름이 붙을 수 있어. 하나 누구? 앙금의 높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오케이? 요즘에는 아직 앙금의 높이까지는 시험 문제 잘 안 나와. 됐나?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그래프의 개형을 보면 뭐라고 확인하면 돼? 아, 물의 부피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했나? 자, 세 번째 뭐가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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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세 번째. 야의 반대 과정이 있겠지. 그렇지. 요렇게 되겠지. 이해했나? 그럼 얘는 전기가 흐르는 양을 이야기하는 거다. 물이 만들어지니까 이온의 양이 뭐였죠? 점진적으로 줄어들 거 아니야. 그치? 그러므로 자, 요 동네 뭐라고 이야기한다고? 전기 전도성이라고 이야기한다 그랬잖아. 이해했니? 자, 마지막이야. 이제 두 개 남았어. 자, 두 개 남았어요. 자, 얘는 뭘까요? 얘 틀리면 안 된다 그랬어, 이거. 아, 내가 지금 색깔 바꿨잖아, 지금. 어? 자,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읽어. 총이온수라고 이야기해야지. 알았어? 자, 그래서 선생님이 뭐 설명했어? 야, H 플러스 Cl 마이너스 H 플러스 Cl 마이너스 H 플러스 Cl 마이너스가 있는데 여기에 각각 Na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하나씩 들어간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띵 들어가면 원래 6개인데 2개가 더 들어갔으니까 8개가 돼야 되는데 안타깝게 띵 꺼져, 너도 꺼져 하니까 몇 개 남아? 6개 남는 거지. 이해했니? 아, 초딩 버전으로 내가 했잖아. 다시 여기도 Na 플러스 OH 마이너스니까 너 꺼져 사라져. 몇 개? 6개. 다시 하나 더 들어가도 마찬가지 몇 개가 되는 거야? 꺼져 사라져. 몇 개? 6개가 되겠지. 그러다가 한 번 더 들어가면 이제 뭐가 된다고 그랬어? 대답해봐. 몇 개? 8개가 된다고 얘기했잖아. 이해됐니? 그러니 여기는 반응 시간, 얘는 바로 뭐가 된다고? 총 무슨 수? 이온수 그래프다라는 거. 얘들아, 시험 공부하는 거잖아. 그래프 보자마자 하나하나 바로바로 나와야 된다 그랬지? 1빠따 누구? 중화열. 두 번째 누구라고? 물의 부피 혹은 누구? 앙금의 부피. 앙금의 높이라고 이야기해도 되고. 세 번째 뭐라고? 전기전도성. 네 번째 틀리지 말라고 그랬지? 총이온수 그래프. 기억해야 돼요. 화원이야. 알았지? 기억하시고. <clears throat> 이때 이런 일이 벌어졌어. 문제 풀었을 거 아니야. 그치? 뭐가 달라진 거야? 농도 달라졌다는 거 기억하라 그랬지.
원래는 몇 대 몇의 비율을 갖는데 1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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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의 비율을 갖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이렇게 꺾였다는 건 아, 각각의 뭐? 농도의 변화가 생겨서 부피의 변화가 생겼다라는 걸 확인하라고. 이해했니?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이제 쉽시다. 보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합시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마지막 하나 더. 두둥. 자, 이렇게 HCl이 3ml 존재한다고 치자. Ml 따라하지 마. 그냥 밀리리터를 대학에서 이렇게 불러. 나 대학 나온 남자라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니는 대학 안 나왔잖아. 자, 다시 갑니다. 얘 누가 될까? 시작. NaOH 1ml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 됐나? 그럼 나 여기에다 이렇게 풍덩 집어넣었다고 쳐. 됐어? 그럼 그때 뭐 하라고 했어? 이렇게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된다 그랬지. 됐나? 자, 첫 번째 갑니다. 상황 보세요. 첫 번째 H 몇 개 있어야 돼? 3개 있어야 되지. Cl 몇 개 있어야 돼? 3ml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해했나? 그래서 Y축에서 시작점이 바로 기준값이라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어. 됐지? 그리고 나서 요 친구랑 야랑 반응해서 뭐가 돼? 알짜이온 반응이 될 거 아니야. 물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므로 H의 양은 감소한다, 감소한다? 감소하겠죠. 그러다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되겠지. 야가 누가 되는 거야? H 플러스가 된다 그랬어. 됐나? 두 번째, Cl은 Na랑 반응하긴 하지만 지난주에 내가 사자성어라고 가르쳤어. 뭐 기억나? 그걸 기억하더라. 붙어 붙어 기억하지. 그치? 그러므로 Cl은 그대로 Cl 마이너스 이렇게 두시면 되겠죠. 세 번째, OH 들어가자마자 누구랑 반응하는 거야? H랑 반응하니까 안 나타나겠지. 그러다가 점진적으로 이제 뭐 하게 돼? 우상향 하시겠죠. 이해했나? 야, 누가 되는 거야? Na 플러스가 되는 거고. 이해했나? 맞아? 맞긴 뭘 맞아. OH 마이너스지. 환장하겠다. 그냥 고개 끄덕거리고 있어. <laughs> 자, 다시 마지막이야. 마지막 뭐 있어? 마지막 뭐 있어? Na의 경우에는 점진적으로 뭐가 된다고? 이렇게 우상향한다 그랬어. 이해했니? 됐나? 그래서 내가 뭐 하자 그랬어? 야, 눈 떠! 아, 진짜! 엄마가 돈 냈잖아. 이씨. 똑바로 해야지. 내가 돈 냈어. 이씨. 자, 교점에다가 선 그으라 그랬잖아. 교점에다가. 경기가 어려운데 이씨. 조만간 이씨. 아이씨. 나라 망하게 생겼는데 지금 잘해야지. 이씨. 조만간 학원 못 다닐 수도 있어. 돈 없어가지고 이씨. 아이씨, 어떻게 나 굶어 죽을 수도 있는데 씨. 열심히 살아야지. 자, 교점 정하라 그랬지. 맞아? 교점에다가 X축에 선 긋고 기본 정의 뭐라 그랬어?
총 전하량의 합은 0이다 라는 걸 기억하라 그랬잖아. 또 기억 못해요. 또 환장하겠어요. 총 전하량의 합이 몇이라고? 0이라고. 뭐 했었냐? 이렇게 했었잖아. 자, 야가 기역이고 야가 니은이고 야가 디귿이라며. 그럼 기역과 니은과 디귿의 각각의 누구를 갖다 집어넣었어? H, 그 다음에 이렇게 누구를? 이온수를 확인했잖아. 이해했니? 그래서 첫 번째 거 상황 보세요. 야, 기역이잖아. 그럼 누구 없니? OH 빵인 거잖아 지금. 맞아? 두 번째 CL은 몇 개? 세 개인데 전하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 하자 그랬잖아. 이해했니? 그러면 이 수치를 명확히 몰라도 이 친구에 이 친구 더했을 때 몇 나와야 돼? 플러스 3 나와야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더해서 총 전하량 합이 몇이 돼야 된다고? 0이 돼야 된다고 이야기했잖아. 기억하랬잖아 내가 분명히. 이걸 뭘 해야지 단위 부피당을 배우던가 말던가 할 거 아니야. 내 말 이해됐니? 이해했어? 자, 다음 상황 이제 끝냅니다. 보세요. 그래서 봤더니만 아, 맨 처음에는 누가 존재해? 요 앞단에 H 플러스 있잖아. 그러므로 기역은 당연히 뭐가 될 거고 얘 때문에 산이 될 거고. 맞아? 누구는? 디귿의 경우에는 누구 때문에? 아, 요 OH 있잖아. 그럼 얘 때문에 당연히 뭐가 될 거야? 염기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라고. 이해했어? 자, 끝낼게, 끝낼게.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봐. 마지막이야. NaOH 기준으로 바꾸자. 다시 H2SO4 기준으로 어? 누가 들어간다고? NaOH가 들어간다고 치자. 그러면 맨 처음에 하려고 했던 얘하고 얘는 뭐가 달라? 가수가 다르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가수가 다르잖아. 무슨 소리야 이게? SO4가 뭐가 돼? SO4가 2 마이너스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산화환원에서 전하비하고 뭐 이온수비 역수를 계속 배워왔던 거잖아. 그치? 질문. 이 친구 이온 한 개 사용될 때 얘는 몇 개씩 있어야 돼? 그렇지, 두 개씩 있어야 되는 거잖아. 이해했니? 그러면 요 왼쪽에 있는 이 그래프가 기본 모델이라 가정을 했을 때 누구는? 아, 맨 처음에 들어왔던 CL의 위치, CL의 위치 있지. CL의 위치 그대로 세 개였지. 근데 얘가 몇이 되는 거야? 아, 전하비가 몇 배가 됐어? 두 배가 됐지. 그러니까 CL의 양 자체는 뭐가 돼야 돼? 반띵 돼야 되겠지. 이해했어? 아, 내가 이거 하자 그랬잖아 분명히. 기억하라고. 됐나? 그래서 여러분 부탁드려요. 제발 뭐, 이가 하나 때려 넣고서 뭐 해보라고? 반응해보라고. 그래프 그려봐야 된다니까 얘는. 무슨 말인지 알겠니? 두 가지를 꼭 해봐. 첫 번째, 뭐 기준으로? NaOH 기준으로 H2SO4를 이렇게 집어넣어봐.
됐나? 그래서 그래프 다 그려볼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이해했어? 뒤집어. 누구? HSO4 기준으로 누구를 집어넣었을 때? NaOH를 집어넣었을 때. 선생님, 반응 같은데 그래프 똑같은 거야? 다르지. 씨, 뒤질랜드 다르지. 다르지 이건. 맞지? 왜? 앞단의 개수가 뭐라고? 얘가 3ml라고 치자. 그럼 뒤에 거는 각각 몇씩 들어가는 거야? 1씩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프의 개형이 달라지는 거야. 이해했니? 두 개 반드시 해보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5분 쉬었다가 전자기 합시다.